자, 구독자님 안녕하십니까? 한솔트럭 강성국입니다. 자, 오늘은 냉동이어 계속 차를 많이 가져오는데요. 오늘은 저희가 카고를 가져왔는데 카고를 내리고 윙바디를 올렸어요. 그냥 윙이 아니고요, 광폭 윙, 윙입니다. 십구 년식이고요. 신조차 법인에서 쓰던 차 저희가 인수를 해서 세잉을 올렸다. 한번 둘러보시자고요. 타이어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. 자, 보면 골드예요. 골드 옵션이다. 뭐가 틀리다면 일단 시트가 가지고 들어가고요. 핸들 열선 들어가고 핸들 리모컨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백미러 열선까지 다 들어가는 풀 옵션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옵션이 나쁜 거는 직물 시트가 들어가요. 그거 보시면은 삼 점 오 톤은 옵션 정리가 됩니다. 두 번째, 우리 타부 제가 뭐 찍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새 겁니다. 새 거. 중고 아니고요. 세잉 올렸다. 새거 올렸고 그냥 올린 게 아니고 프레임이 아주 깨끗한 신차급 차량이 올렸고요. 한 바퀴 더 돌려보면서 뒤에 타이어 이쪽에 좀 서운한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새 걸로 맞춰 놓겠습니다. 또 한솔 쪽은 더 많지 않습니까? 이런 거 서비스로 팍팍 해드립니다. 자, 제원은 제가 한 열두 분 말했는데요. 간단해요. 사천칠백 정도 나오고요. 높이 이천이백, 폭 이천이백사십 보시면 됩니다. 다른 데 가서 이 미터짜리 낮은 거 사시지 마시고요. 최고 높이 나온 이 미터 이십짜리 저희 거 사시면 됩니다. 하부도 엄청 깨끗하잖아요. 하부 엄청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저희가 엔진하는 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엔진. 야, 이거 박수하겠다, 박수. 요거거든. 여러분, 요거거든, 요거. 자신있게 팔 수 있는 차. 내 팔아도 전화 안 오는 차. 이런 차가 정말 여러분들이 가져갈 차량입니다. 어디에 있다? 한솔트럭에서 가지고 있다. 이 영상 보시면은 필요하신 분 바로 사겠죠? 너무 깨끗합니다. 아, 진짜 좋다. 자, 여러분, 감동받을 차 삼 점 오 톤 한솔트럭 가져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화 주십시오.